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최고의 날. 나의 기업을 지키는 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현진자매가 도착하는 비행기가 새벽 다섯 시경이라서 새벽 네 시 반에 집에서 나가기로 아들 킴이랑 이야기해두고 나는 네 시가량 알람을 정해놓았는데 네 시가량의 카톡에 현진자매가 공항에서 황열병 접종 카드가 없다고 걸렸다고 카톡이 왔다. 어머, 벌써 도착? 비행기가 한 시간 반 정도 일찍 도착하는 것이다. 황열병 접종에 대한 설명부터 일단 보이스톡으로 해주고 집을 나서는데 또 연락이 왔다. 현진자매가 치과 의사인지라 내가 올 때 우리 성도님들 간단하게 치료할 기구를 갖고 오라고 했는데 일회용 진단하는 치과 기구들의 모조리 다 세금을 내라고 한단다. 흐흐흐. 그래서 그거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지 그것도 보이스톡으로 말해주고 나는 얼른 내 중보 기도방에 이러이러하여 현진자매가 공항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기도를 부탁한다고 했다. 공항에 도착하니 새벽 다섯 시가량 무사히 공항 검사를 마치고 나온 현진자매를 만났다. 세금 안 내고 무사히 모든 짐을 통과하게 된 것은 바로 중보기도 부탁한 다음 시간에 일어난 일. 흐흐흐. 세금 내라고 트집 잡던 사람이 갑자기 마음을 돌려서 너무 순순히 가도 된다고 해서 나왔다고 한다. 기도 부탁은 하여튼 하는 것이 맞다고 나는 생각한다. 기도 부탁하고 난 다음 공항에서 해결된 일들에 대한 간증은 정말 많이 있으니까 말이다. 올 때 기내 안에서 옆자리가 다 비어서 누워서 잠 잘 자면서 왔다면서 현진자매는 한 시간이 걸려 공항에서 집에 도착했는데도 힘이 펄펄. 흐흐흐. 주일 예배에 같이 참석했는데 성경 구절을 줄줄이 외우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보면서 감동하는 우리 현진자매. 아이들은 방학인 지난 이 주 동안 새벽 예배를 드렸다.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니까 아침 예배라고 해야 할까? 흐흐. 공립학교는 등록금을 내지 않는다고 아들 킴전도가 말해주었다. 그래서 그럼 지난번에는 어떻게 학비를 내주었냐고 물어봤더니 어, 학교에서 등록비는 안 받아도 점심값은 내야 한다는 것이다. 한 어린이의 한 학기 점심값이 삼천 실링이라고 한다. 한국 돈으로 약 삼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계산하기가 쉬울 것 같다. 이 주 동안 충실히 참석한 어린이들은 약 이백삼십 명이라고 한다. 학교에 가서 학생들 점심비라고 하고 그 금액을 주면 된다고 한다. 이백삼십 곱하기 삼만 원이면 육백구십만 원이 된다. 내 묵상에서 어린이들 새벽 예배 출석하면 학비를 장학금으로 준다는 글을 읽으신 분들이 헌금을 보내주셨다. 예배 마치고 간식을 먹는다는 말에 아이들 간식비를 헌금으로 보내주신 분들도 있다.
헌금하신 분들의 이런 명목을 다 따로 리스트와 합계를 만들어 달라고 내가 김성화 전도사님에게 부탁을 했다. 그래서 어제 그 합계 헌금 금액 보고가 나에게 들어왔다. 쌤 계좌로 따로 보내신 분들도 있으시다. 모두 합하면 팔백구십삼만 오천 원 가량이다. 여기에서 아이들 학교 점심 식사비 육백구십만 원을 빼면 이백삼만 오천 원 흐흐 이 남는다. 이 주 동안 아이들 간식부를 물어봤더니 그 가격은 육십칠만 원 가량이라고 한다. 와, 많은 분들이 아이들 학비라고 생각하면서 보내주신 후원금과 간식비가 넘치게 다 채워졌다는 것이 된다. 남은 헌금은 아이들은 계속 토요일에 와서 성경 공부를 하고 식사를 하니까 거기에 사용하면 되고 헌금하신 분들이 거기에 사용하는 것을 반대하실 분은 없을 것 같다. 다시 한번 때에 맞는 헌금들을 빠른 걸음으로 달려와서 채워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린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십사 하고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도 역시 동일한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린다. 고마워요 그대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개역개정 번역 민수기 삼십육 장 구 절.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No inheritance may pass from one tribe to another, for each Israelite tribe is to keep the land it inherits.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다. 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났다. 상담도 많이 해주고 상담으로 인하여 답을 막바로 주지 않았다 해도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일들을 많이 했다. 그런데 그러면서 보편적으로 느껴진 문제들을 나름 평가하는 시간들도 있게 되었는데 오늘 묵상 구절에서 각각 자기의 기업을 지키리라 라는 말씀에서 생각해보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 묵상의 글로 적어보려고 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지키는 것 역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당연하다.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을 쉽게 포기하는 것이 꼭 성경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성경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둘기처럼 순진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는 말씀을 주셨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참 착하다. 비둘기처럼 순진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나 뱀처럼 지혜롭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야말로 이용당하고도 그냥 뒤로 물러서고 대응도 하지 않는다. 그것이 성경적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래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잘 믿는 착한 사람들을 그야말로 호구로 여길 때도 있는 것 같다. 그런데 나는 사실 호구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다. 흐흐흐. 저는 재미교포입니다. 흐흐흐. 그러나 이 표현법은 맞는 것 같다. 성경에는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주라는 말씀이 있다. 십오리 가주라는 말 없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너무 마음이 넓어서 십오 리 내지는 백 리까지도 가주려고 힘을 쓴다. 그래서 자신이 지켜야 할 자기의 기업도 지키지 못하고 빼앗기는 사람들도 있다. 지혜가 없음이라고 인정해야 할 것 같다. 옷 두 벌 있으면 한 벌 주라는 성경 말씀 있다. 옷 두 벌 있는데 다른 이에게 세 벌 주라는 말씀 성경에 없다. 어떤 사람은 남들 도와줄 때 카드로 빚을 내서 남을 도와준 것을 잘한 일처럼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런 선행은 성경에서 하라고 한 선행은 아닌 것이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선행을 해야 하지만 성경적이 아닌 선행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 역시 우리는 알아야 할 것 같다. 사람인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선해야 할 이유는 없다는 것이다. 하나님보다 더 먼저 앞서가는 일 역시 우리가 행할 행보는 아닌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기업이 무엇일까요? 시간도 기업이 아닐까요? 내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잘 지키는 것도 우리에겐 중요한 기업 지키기가 됩니다. 쓸데없는 것에 시간 버리고 감정 버리는 일이 없기를 기도드리고 내가 마땅히 지켜야 하는 저의 기업들을 지키는 것에 지혜와 성실함과 정직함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내 것을 잘 지키지 못하고 허술하게 남들에게 빼앗기는 것이 나의 겸손이나 양선을 행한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가 속는 일은 없도록 주님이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두 시간가량 떨어진 저희가 만들어 놓은 수양회관에 현진 자매랑 같이 가려고 합니다. 오고 가는 길에 우리 현진 자매가 하나님에 대하여 많은 걸 생각하고 느끼고 배우고 깨닫는 시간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께서 그대를 이렇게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오늘 저의 묵상은 조금 risky, 위험 부담이 있는 묵상이라고 제가 묵상을 올리면서도 조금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특히 빚을 내서 남들을 도와주는 그 부분이 제 마음을 조금 어렵게 했는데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빚을 내서까지 내가 남을 도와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기뻐하는 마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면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의 일들 각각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다른 사람들의 일들도 돌아보라. 그러니까 각각 자기 일을 먼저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빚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남을 도와주기 전에 내 빚을 빨리 갚고 그리고 남을 도와주는 것이 올바른 순서가 아닌가 합니다.
우리가 좋은 동기를 가지고도 우리의 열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열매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 비둘기처럼 순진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둘기처럼 순진해야 하지만 뱀처럼도 지혜로워야 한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지혜를 갖게 된다면요, 열매는 무엇이냐면 마음의 평강이 있습니다. 마음의 평강이 없을 때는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됩니다. 내가 왜 평강이 없는가? 내가 지혜가 없지 않았는가? 그렇게 돌아볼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승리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